자, 어느새 레벨은 팔이 되었다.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과연 무기를 바꿀 수 있을까? 자, 스핀이 있네. 일반 스핀 한번 돌려본다. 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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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도끼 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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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도끼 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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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야구 야구 기타. 기타? 어 진짜 어 뭐야? 첫 트만에 전설이 떴다고? 뭐야 얘들아, 이번엔 아저씨가 구하러 갈 수 있잖아. 아저씨가 이러면 구하러 갈 수 있을 것 같아. 자, 다른 건 뭐 없나? 혜택 일반 스핀. 이건 뭐야? 이건 뭐, 뭔지도 모르겠는데 도, 돌려보자. 아, 뭐 칭호 같은 거네. 직업 같은 거. 야, 불꽃이다. 버서커 나와라. 버서커 나이스! 이십 초 동안 공격 능력이 일시적으로 강화됩니다. 치열한 전투 상황에서 승패를 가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아, 근데 이게 희귀거든요. 에픽 정도는 먹어줘야 되는데 한 번만 더 해보자. 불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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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꽃. 아, 치유자 한 번만 더 해보자. 아, 이거 불꽃, 불꽃 하고 싶은데. 불꽃, 불꽃, 불꽃. 신화? 신화? 불꽃. Your attacks set zombie. 아, 나의 공격이 이제 좀비들을 불태우는데요. Dealing light damage over time. 계속해서 어, 데미지를 입히고. 좋았어. 이번엔 기타를 들고 우리 불꽃을 데, <laughs> 불꽃 데미지까지 주면서 우리 친구들을 또 도와러, 구하러 가볼게요. 학교 또는 하수도가 있는데 하수도로 한번 가보자. 이번에는 우리 학생들이 학교에는 없는 걸 내가 확인했으니까 쥐들이랑 같이 벌벌 떨고 있는 우리 학생들을 구하러 가봐야겠어. 나 이번엔 기타란 말이야. 장장자가자가 장장장. 오, 뭐야? 이야, 약간 원거리 공격인데? 락 스피릿 장장자가자가 장장장 장가자가자가 장장장 헤라. 좋았어. 자, 스킬이 또 뭐가 있지? Echo Blast 뭔지 한번 볼까? 자, Echo Blast Z. 와, 앞에다가 음을 폭파시켜서 앞에다가 Echo Blast를 날리는 거고, 코드 뭐야 이거 한자가 뭔지 모르겠는데 코드 한자는 뭔지 이거? X. 주변에 전부 폭발시켜서 다 죽이는 거야. 그리고 러쉬는 뭐야? 와! 락 스피릿 징징징징징징징징. 와! <laughs> 대박인데? 나 첫 트만에 이렇게 좋은 무기 뽑아도 돼? 죄송해요. 이 판, 이 게임 끝판왕 무기를 내가 뽑아버렸어. 한번 가보자고. 근데 길이 어디지? <laughs> 얘들아 미안해. 아저씨가 처음이라서 길을 몰라. 아, 여긴구나. 자, 소방대원 아저씨 비켜주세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왜 이렇게 세? <laughs> 아이씨. 좋았어. 이쪽인가? 락 스피릿 징징징징징징징징. <laughs> 아니, 게임이 더 재밌어졌잖아 이거. 어? 얘들아, 구하는 건 일단 미안한데 어, 아저씨가 좀 즐기자. 어, 나중에 구해줄게. 일단은 좀 즐기자고 아저씨도. 자, 주변 폭발. 바바바바바바방. Echo Blast. Echo Blast. 어, 나이스. 어, 너무 센데? 근데 잠깐만, 너무 세가지고 약간 당황스러운데? 이렇게까지 좋아도 되나? 자, 이제 요리사 아저씨들 별거 아니죠. 자, 쭉쭉 한번 가보자고.
좋았어, 레벨 클리어 완료. 와, 너무 간단한데? 그냥 모인데 가서 X 누르면 끝나네. 여러분들 기타가 최고네. 야구방망이 뚜레기였어. <laughs> 나 좋은 줄 알았어, 야구방망이. 자, 진입! 진입 들어갔다가 Echo Blast 빵. <laughs> 아, 너무 세. 너무 좋아. 불꽃 데미지를 받아라. 징징지기지기징징징. 락 스피릿. 와우! 음파 공격! 빵빵! 나보다 좋은 무기 가진 사람 없겠지. 기타보다 좋은 거 들고 있는 사람 있으면 안 돼요. 어디 있어? 락 스피릿 징징징징징. 어, 어, 끝까지 끝까지 돌았어. 안 돼. 뻥. 오, 잠깐만 잠깐만. 큰일 났다. 일단, 일단 좀 피해주고. 하나, 둘. 안 되겠어. 이게 좋았어. 셋, 넷. 좋았어. 락 스피릿으로 진입한다. 락 스피릿! 아, 뭐, 뻥. 음파 뻥. 음파 뻥 뻥. 좋았어. 아, 락 스피릿 최고야. <laughs> 락 스피릿으로 진입! 와! 아! 아, 비켜 비켜. 어, 어, 비켜 비켜. 어, 비켜 비켜. 제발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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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잖아. 아, 봐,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자, 불꽃 켜고 일단. 와, 좀비가 나오다니. 이렇게 큰 좀비가 나오다니. Echo Blast! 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락 스피릿! <laughs> 아, 아, 무서워. <laughs> 도망가. Echo Blast. 그래, X로 코드 폭발시키기. 바바바바바방. 별것도 아닌 게 까불고 있어, 이 자식이. 자, 락 스피릿. 아, 락 스피릿 없네요. 아깝네요. 뻥 터트리고. 아, 독 공격은 이제 아무것도. 어, 잠깐만, 나 체력이 없다. 헉, 체력이 없다. 체력이 없다. 헉, 큰일 날 뻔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체력 구였어. 어, 나 죽을 뻔했어. 나 진짜 몰랐어. 락 스피릿 진입! 바로, 바로 폭발! 버버버버버버. 그렇지. 아, 다시 또 풀피가 되었어. 자신감 있게 또 들어갑니다. 이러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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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폭발 뻥. 아, 점프 빙. 아, 뻥. <laughs> 아, 아, 정신없어 씨. 락 스피릿. 아, 폭발 뻥. 폭발 뻥. 아, 뭐야, 너무 간단하잖아. 그냥 스킬만 갈기면 다 끝나는 게임이었네. 뭐야 이거. 내가 너무 좋은 무기를 뽑아버렸어. 기타 필살기 한번 보자. 기타야. 와! 나의 열정을 막지 마라! 뻥. 뭐야, 게임 끝. 야, 이 자식들. 락 스피릿! <laughs> 이, 이, 이 좀비들도 어이가 없겠지. 저렇게 무슨 기타 들고 락 스피릿으로 돌진하는 애가 세상에 어디 있냐고. 여기 있지. 아, 나의 본분을 잊으면 안 돼. 나는 지금 우리 학생들을 구하러 가는 거야. 나 지금 이렇게 즐길 때가 아니었어. 락 스피릿! <laughs> 오, 시궁창쥐. 오, 시궁창쥐. 오, 시궁창. 오, 아, 이 녀석이었구나. 내 시야를 가렸던 놈이. 이 자식 안 되겠구만 이거. 별것도 아닌 게 혼자서 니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거 없잖아. 쓰리, 투, 원. 락 스피릿!
와호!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음악방송 일 등! 뭔 소리야? <laughs> 좋았어. 자, 저 멀리 지금 아이템이 하나 보이죠? 시간이 없어. 나는 우리 친구들을 구해야 된단 말이야. 자라난 새싹들, 우리 대한민국의 희망, 미래들을 구하러 간다 나는. 락 스피릿! 아, 뭐야, 막혔어. 아, 뭐야, 어디야? 어, 길이 좀 신기한데 어디로 가야 되지? 밑으로 가도 되나? 아이고, 밑으로 가야 되네. 어쩔 수 없다. 좋았어. 다 처치하고 가지 뭐. 그래, 하나씩 천천히 가보자고. 어차피 우리 학생들은 아직 살아있는지 죽었는지도 모르니까 <laughs> 나는 할 거 다 하고 간다. 어쨌든 어, 살아있어라. 살아있고 싶으면. <laughs> 이 발전기를 켜야 되는구만. 좋았어. 기다려 얘들아. 발전기 시작. 오케이, 발전기를 켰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건가? 나쁜 녀석들의 엄청난 공격이. 문 개방 삼 분 전까지 삼 분 만에, 아, 삼 분 동안 생, 생존해야 돼. 잠깐만 잠깐만, 나 말도 제대로 안 나와. 일단 락 스피릿, 락 스피릿! 가운데 들어가서 폭발. 붕. 좋았어. 에코 블래스트 좀 아껴주고. 자, 폭발해. 그렇게 피해주고. 자, 이제 컨트롤 너무 좋죠. 이제 이제 웬만한 거에 안 죽습니다. 에코 블래스트. 자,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기본 공격만 갈겨도 얘들은 뭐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폭발. 광범위 폭발. 그렇지. 피해주고. 락 스피릿! <laughs> 별것도 아닌 것들이 <laughs> 어딜 까불어. 이동기도 없는 녀석들이. 어, 아야야야야야야야. 락 스피릿! 자, 모아 모아 모아. 이런 게임은 사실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몬스터들을 다 모아가지고 한 번에 죽이는 게임입니다. 자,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십 초, 구 초, 팔 초, 칠 초. 오, 잠깐만. 오, 사, 오, 여기서 X 버튼 꽝 다 죽이고. 그렇지. 락 스피릿! 그렇지. 오, 열렸다. 열렸다. 아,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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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laughs> 도망가! 아, 이게 아니지. 여러, 얘들아, 이번에도 너희들을 찾지 못했어. 아저씨가 실력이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 조금 더 신경 썼어야 되는데 진짜 정말 미안하다. 아무튼 이겼다! <laughs> 오늘은 아이들을 구하지 못했지만 다음번에는 조금 더 실력을 갈고 닦아서 반드시 아이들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아저씨가 미안하다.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